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소비자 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의 티스와 함께 돈 버는 아카데미. 이번 시간에는요, 오랜만에 주택연금 다시 한번 주제를 갖고 왔습니다. 돈 버는 은퇴, 금리 인상으로 주택연금 이자는 이제 핵폭탄이 되었습니다. 돈을 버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놀랍게도 아주 쉽습니다. 별게 아닙니다. 왜냐면요, 줄줄 새는 돈만 막으면 됩니다. 종신보험이라든가 연금보험이라든가 기타 금융이라든가 주택연금 가입건을 꼼꼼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이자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월복리 이자가 되겠습니다. 얼마나 무서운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억 원을 예치했습니다. 월복리 3%를 적용했을 때 30년 후에 내가 받을 수 있는 이자는요, 1억 4,568만 원이 되겠습니다. 돈 많은 사람은 굉장히 기분이 좋겠지만요, 만약에 1억 원을 빌렸다 이랬을 때는요, 30년 후에 원금 1억 원 대비 1억 4,568만 원이라고 하는 엄청난 이자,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이자를 물어야 합니다. 굉장히 억울하기 짝이 없겠죠. 하지만 3%에서 5%로 2%만 상승한다 하더라도 내가 물어야 되는 이자는요, 3억 4,677만 원, 3% 대비해서 무려 2억 109만 원만큼 더 많이 물어야만 합니다. 그리고요, 혹시라도 10%로 상승했다 그러면요, 30년 후에 내가 물어야 될 이자는요, 18억 8,374만 원이 되겠습니다. 3% 대비해서 엄청납니다. 17억 3,806만 원의 이자를 더 물어야만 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요, 이자가 20%로 상승했습니다. 그러면요, 30년 후에 나는 382억 9,640만 원의 이자를 물어야 합니다. 3% 대비해서 무려 381억 1,832만 원의 이자를 물어야 하니까 어떻습니까? 월복리 엄청나게 무섭죠? 그런데 우리가 가입하고 있는 주택연금은요, 바로 가장 무서운 이자 월복리로 평생 뗀다는 것입니다. 이럴 수가 있습니까? 그렇다면 주택연금 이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불과 6개월 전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코픽스 금리 1.64가 되겠고요. 플러스 가산금리 0.85%를 적용합니다. 그리고요, CD금리는요 1.5%고요. 플러스 1.1%를 적용합니다. 거기에다가 연보증료 0.75%를 감안하면 되겠는데요. 이것은 6개월 전의 금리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주택연금 이자는 급등했습니다. 코픽스 금리는요, 2배 가까이 뛰었습니다. 2.96%가 되겠고요. CD금리도 뛰었죠. 2.97%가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주택연금 이자율 합계는 얼마가 될까요? 코픽스 금리 6개월 변동금리를 적용 시에는요, 월복리 4.66%를 뗍니다. CD금리 3개월 변동금리를 적용했을 때는요, 월복리 4.82%를 뗍니다.
그렇다면 주택연금은 어느 정도 받을 수 있을까요? 정액형, 종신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가격 3억 원일 때 65세부터 받을 수 있는 것은 76만 5천 원이 되겠습니다. 5억 원은 127만 6천 원이고요. 7억 원은 178만 6천 원이 되겠습니다. 9억 원은 229만 6천 원이 되겠고요. 12억 원은요, 260만 9천 원을 평생 매월 받을 수가 있겠죠. 평생 죽을 때까지 받을 수는 있지만요, 65세 되는 시점에 기대여명만큼 받을 수 있겠죠. 일반적으로 남자의 기대여명은요, 19.2년입니다. 따라서 주택연금은 최대 21년 받을 수 있고요. 여성 같은 경우 기대여명은요, 23.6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최대 25년까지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요, 65세 여자인 경우에 25년간 떼는 이자는 얼마가 될까요? 코픽스 금리 이자로 가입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요, 코픽스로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그리고요, 주택연금하고 초기 보증료, 연보증료를 포함한 이자가 되겠습니다. 자, 주택가격 3억 원일 때 65세 때부터 매월 76만 5천 원을 평생 받을 수 있는데요. 25년간 받는다면 2억 2,950만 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최초 가입 시, 25년 전 가입 시 주택가격 3억 원보다도 적은 금액을 받죠. 하지만 이자는 어떻습니까? 월복리로 2억 1,803만 원이라고 하는 엄청난 이자를 부담해야 됩니다. 불과 6개월 전보다 8,904만 원이라고 하는 엄청난 금액을 부담해야 되죠. 그렇다면 주택가격 5억 원일 때는 어떨까요? 65세 때부터 매월 127만 6,070원을 죽을 때까지 받을 수는 있으나 25년간 총 3억 8,283만 원밖에 받지 못합니다. 25년 전에 주택가격 5억 원 대비해서도 한참 못 받죠. 하지만 어떻습니까? 25년간 부담해야 되는 월복리 이자는요, 무려 3억 6,367만 원입니다. 배보다 배꼽이 더 크진 않지만 거의 비슷합니다. 그리고 6개월 전보다 무려 1억 4,852만 원이라고 하는 엄청난 금액을 추가적으로 부담해야만 합니다. 자, 지금까지 제 정보가 만족스러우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계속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주택가격 7억 원일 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65세 때부터 매월 178만 6천 원을 받을 수 있는데요. 25년 동안 5억 3,580만 원입니다. 마찬가지로 25년 전 주택가격보다도 훨씬 적게 받죠. 하지만 부담해야 되는 월복리 이자는요, 무려 5억 900만 원이나 됩니다. 엄청나죠. 6개월 대비해서요, 6개월 전보다 2억 787만 원이나 추가로 더 부담해야 됩니다. 이것이 금리 인상의 효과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주택가격 9억 원일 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65세 때부터 매월 229만 6천 원을 받을 수 있는데요. 25년간 6억 8,880만 원밖에 받지 못합니다. 하지만 25년간 부담해야 되는 월복리 이자는요, 6억 5,436만 원이나 됩니다. 엄청납니다. 6개월 전보다 무려 2억 6,724만 원이라고 하는 엄청난 이자를 더 부담해야만 합니다. 자, 다음은 주택가격 12억 원일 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65세 때부터 매월 260만 9천 원을 받을 수 있고요. 25년 동안에 7억 8,270만 원만 받을 수 있습니다. 얼마 안 됩니다. 하지만 25년간 월복리 부담 이자는요, 무려 7억 5,207만 원이나 됩니다. 불과 6개월밖에 안 지났는데요. 6개월 전보다 무려 3억 887만 원이나 추가 부담을 하는데 이것이 바로 금리 인상의 바로 결과가 되겠습니다. 자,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이자, 월복리로 떼는 주택연금, 뜨거운 감자가 아닐 수가 없겠는데요. 주택연금의 높은 월복리 이자를 고려한다면 반드시 대안, 임대수입 등 창출 등을 찾아야만 할 것 같습니다. 노후에 가만히 앉아서 적은 연금과 높은 이자로 집을 빼앗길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편하게 주택연금을 받지만 이자 폭탄이라는 사실을 까맣게 잊어버리는 우를 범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주택연금 이자율 급등에 따라 부담해야 되는 월복리 이자가 어느 정도인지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